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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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하세요. 아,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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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자님들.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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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여기 시킬 거예요.
자, 우리 손인사 할까요? 손인사.
천천히.
자, 시선 오른쪽 볼까요? 시선 오른쪽. 자, 시선 왼쪽. 자, 정면 보고 하트 할까요? 하트. 볼하트 할까요? 볼하트. 자, 우리 꽃받침 할까요? 꽃받침. 자, 포인트 한번 동작 보이세요. 포인트 한번.
포인트.
자, 우리 카리스마 넘치는 포즈 하나 할까요? 카리스마 포즈, 카리스마. 자, 우리 섹시 포즈 하나 할까요? 섹시 포즈. 자, 이제 가와이하고 가와이, 가와이 포즈, 가와이. 네, 감사합니다.